네, 안녕하세요. Echo 500 해설강입니다. 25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constrictive pericarditis 연관되는 문제고요. 도플러와 연관된 부분이에요. Mitral flow pattern을 평가하는데 pulse wave에서 관찰되는 특징적인 압축성 심낭염의 어떤 특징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pulse wave를 사용해서 mitral flow pattern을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이완 기능을 평가하기 위한 거죠. 이완 기능이라고 하면 EAB를 평가를 해서 혈액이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게 되는지 그런 부분을 평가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보통 정상 EAB는 첫 번째 E가 높고 두 번째가 낮아서 보통 1보다 큰 값을 유지하는 게 정상적인 값이고요. 이 값이 반대로 되고 또는 가성 정상 상태 또는 제한성인 상태, 이렇게 단계별로 어떤 grade를 매겨서 이완 기능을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에서는 압축성 심낭염이 있을 때 생기는 이완 기능을 평가했을 때 어떻게 나타나는지 물어보는 문제예요. 봤을 때 A번 보시면 A번이 2단계죠. 정상이 아닌 두 번째 이런 식으로 반대로 된 상태고, 여기 세 번째, 그리고 제한적으로 이런 식으로 한 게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봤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억해 해줘야 될 것이 지금 이 부분과 이전에 배웠던 심낭압전과 비슷한 현상들이 있습니다. 심낭압전 같은 경우는 심장이 있으면 심장 주변에 fluid가 차게 되면서 심장을 압박하게 되는 구조죠. 이런 식으로. 반면에 압축성 심낭염 같은 경우는 지금 심장이 있으면 심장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막 자체에 가장 바깥막이 단단하게 굳어져 버려서 심장이 확장하는 데 제한을 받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떤 질병의 명칭은 다르지만 봤을 때 심장이 더 이상 잘 늘어나지 못하도록 막는 구조가 비슷하기 때문에 도플러를 사용했을 때 평가하는 방법이 이전에 배웠던 심낭 압전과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다 라는 것 정도 먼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완 기능 자체도 뭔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flow도 제한적인 어떤 mitral flow가 검출이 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C번 제한적인 flow라고 볼 수 있고요. 직접 도플러 영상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펄스 도플러를 mitral valve 들어오는 쪽에 놓게 되고요. 봤을 때 첫 번째 E가 상당히 높고 A파가 적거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차이가 굉장히 극심해진 상태가 제한성인 상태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완하는 부분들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많은 양을 빨리 밀어넣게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네, 이 문제 마찬가지로 앞서 설명드린 내용과 또 연관되는 부분인데요. 도플러로 어떤 압축성 심낭염을 평가할 때 어떤 증거를 찾는 건데, 이전에 설명드렸던 심낭 압전이 있을 때 기억하시는 부분을 다시 떠올려 보시면 되겠습니다. 숨을 들여 마셨을 때, 흡기를 했을 때 보통 tricuspid 쪽이 우세해지고 mitral이 감소하는 한 가지를 기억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부분과 동일한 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숨을 뱉었을 때는 이런 부분들이 반대로 벌어지게 되겠죠. 따라서 지금 constrictive pericarditis와 연관된 부분을 찾아볼 때는 여기에 해당되는 보기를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C번인데요. 봤을 때 증가하게 됩니다. Mitral valve의 flow가 숨을 내셨을 때, 숨을 내쉬게 되면 tricuspid는 줄어들게 되고 mitral은 증가하는 양상을 보여드린다고 그림과 함께 설명드린 적이 있거든요. 네, 그때 내용과 같이 연관지어서 같은 도플러 파형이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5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이전에 풀어봤던 문제인데요. 여기 있는 내용은 동일하고요. 앞서 봤던 이 부분이 전에 풀어봤던 문제에서는 cardiac tamponade, 심낭 압전으로 이 부분만 내용이 바뀌어져 있었어요. 따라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둘 다 도플러 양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같은 정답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숨을 내쉬었을 때 감소된다. 이 부분 정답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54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이 좀 가장 중요한 좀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조금 생소한 부분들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tissue Doppler finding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쪽에 있는 압축성 심낭염과 다뤄지는 부분에서 tissue Doppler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게 돼요. 우선적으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은 조직 도플러라고 많이 불려지게 되거든요. 조직 도플러. 단순하게 보통 우리가 도플러 검사를 하게 되면 혈액이 흐름이 있는 쪽에 대고 도플러 검사를 하죠. 예를 들어서 앞서 설명드렸던 mitral inflow tract 쪽에다가 놓게 되면 EAB를 측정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측정하는 게 일반적인데, 조직 도플러라고 하는 것은 실제 움직임을 하고 있는 그 조직 위에다가 도플러를 설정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쪽 mitral annulus septal 쪽이나 lateral 쪽에다 놓고 파형을 얻게 되는데, 그러면 심장 근육이 움직이잖아요. 정상적으로 근육이 움직이면 그 움직임에 맞춰서 어떠한 신호가 검출이 될 겁니다.
조직 도플러 같은 경우는 진폭을 응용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움직임을 통해서 신호를 얻게 되는데 정상적인 EAB와 반대로 파형이 나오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파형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E', A' 이런 식으로 표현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봤을 때 어떤 근육 자체, 조직 자체의 움직임을 평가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이쪽 mitral annulus가 시작되는 부분 쪽에다 놓고 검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진폭을 사용하는 방법이고, 검출을 했을 때 EAB와 마치 거울에 대칭된 것처럼 반대쪽으로 나온다 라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될 부분들이 바로 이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먼저 설명드린 압축성 심낭염이 있습니다. 압축성 심낭염. 그리고 비교해야 될 대상이 제한성 심근염이 있습니다. 심근병증. 이 부분은 이제 뒤에 이 부분 내용 끝나고 나면 심장 근육 쪽에 넘어가서 나올 내용들인데요. 이 두 가지를 비교하는 내용들이 많이 다뤄지게 돼요. 첫 번째로 압축성 심낭염 같은 경우는 심장이 있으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가장 바깥막 쪽에 염증도 생기고 점점 굳어져서 심장의 어떤 제한적인 이완 상태가 만들어지는 질병이죠. 여러 번 설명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반면에 제한성 심근병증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바깥에 있는 pericardium은 문제가 없고 안쪽에 있는 이 근육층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렇게 굳어져 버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움직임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태. 따라서 육안적으로 봤을 때 움직임은 비슷하거든요. 근데 이쪽은 바깥쪽 막이고 얘는 심장 근육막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구분해 주기 위해서는 조직 도플러를 사용해서 많이 평가를 하게 되는데, 보시면 조직 도플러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조직 자체에다 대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 이쪽 같은 경우는 겉에 막이 이상할 뿐이지 안쪽에 있는 조직은 문제가 없죠. 따라서 조직 도플러를 사용하게 되면 정상 파형이 나오게 됩니다. 반면에 이쪽 같은 경우는 조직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티슈 도플러를 사용했을 때 정상적인 파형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조직 도플러를 사용했을 때 비정상적인 파형이 나타나게 돼요. 따라서 이제 두 가지 부분들이 영상에서 비슷하게 B mode에서는 관찰되지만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압축성 심낭염인지 아니면 제한성 심근병증인지를 구분하게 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 조직 도플러를 사용했을 때 지금 압축성 심낭염이잖아요. 그렇다면 아마도 겉에 막이 이상하지 근육 자체 조직은 괜찮기 때문에 정상적인 파형이 얻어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 가장 큰 차이점이기 때문에 잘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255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제 이쪽은 좀 특징적인 내용들인데 마찬가지로 조직 도플러 finding인데요. Mitral annulus 그리고 constrictive pericarditis가 있을 때 특징적으로 나타내는 어떤 도플러, 조직 도플러 파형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영상과 함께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검사를 하게 되면 보시면은 먼저 그림으로 그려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에코 검사를 했을 때 얻게 되는 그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두 군데에다가 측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안쪽에 있는 septal 쪽과 바깥쪽에 있는 lateral 쪽, 이쪽을 septal 쪽이라고 하고, 보통 얻게 되는 파형이 이 안쪽에서 얻었을 때보다 바깥쪽에 얻게 되는 파형의 값이 정상일 때 더 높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 파형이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한다면 바깥쪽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높은 값이 측정이 된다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제한적으로 이쪽에 이완장애가 생기게 되면서 left atrium의 pressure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 가운데 있는 septal 쪽이 여러가지 압력 차이에 의해서 서로 약간 bouncing이 일어나게 돼요. 그 움직임이 생기게 되는데 과도한 움직임이 심해질수록 안쪽에 있는 septal 쪽에 조직 도플러 값이 상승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게 되고, 바깥쪽 같은 경우는 left atrium pressure가 올라감에 따라서 측면 운동이 점차 좀 감소하게 돼요. 그래서 반대로 바깥쪽이 조금 더 낮은 모습이 관찰되고 있는 게 이쪽에서 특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압축성 심낭염이 있을 때 left atrium pressure가 올라가면서 septal bounce가 일어나고 medial 쪽에 있는 조직 도플러 값이 더 상승하는 상태, 원래는 정상적으로 lateral 높은데 medial 쪽이 올라가는 상태를 특징적인 용어로 annulus paradoxus라고 불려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떤 원리라든지 내용을 좀 디테일하게 보기보다는 우선은 정상적으로 측면 쪽에 있는 값이 더 높게 나와야 되는데 constrictive pericarditis가 있을 때는 medial 쪽에 septal 쪽의 값이 더 눈에 띄게 증가하는 양상을 띈다. 이런 파형을 이런 식으로 부른다 라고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게 안쪽 septal 쪽이고요. 바깥쪽에 lateral 쪽인데 눈에 띄게 차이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용어와 함께 용어가 의미하는 게 어떤 건지 정도만 잘 좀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